제품만 만들면 그 회사에서 이걸 명품을 만들어 가지고 판매하겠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세계 각국에 아주 그 그런 사람 고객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명품 만들어 판매, 한정 판매를 해요.
아,
그다음 진짜 원래 저 주문 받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이제 물건만 잘 만들어내면 힘들죠.
근데 이제 요새는 그 미국이나 외국에서 아주 극도 그러니까 개별 개인전에 상당히
그거는 괜찮아요. 미국에 계신 분이 알고도 저희들 핸드폰으로 카톡으로 주문 좀 하고 신앙 되시는 분들 여기 와가지고 고차로 먹으면서 주문해가지고 고차로 배달하면 자기가 와가지고 그래 또 한국에 오는 사람들이 이거를 그게
영양군 회장님이
친환경 인증서거든요. 인증서에 사백육십세 가지 농약이 없다는 게 나와요. 불, 불검출. 이해돼야 되고, 그 다음에 영양 분석을 해놨는데 당도가 사 점 일 브릭스 나와요. 캡사이신 나오고 이게 다 나오거든요. 여기다 또 뭐 해놨는지 사포닌, 사포닌이 팔 점 육팔이 들어가 있어요. 이 특별히 이래, 이 토종을 이래 만들기 힘들거든요. 이게 원적외선 전달하면 고추가 일반 고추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빨갛게 나와요. 그렇죠. 완전 품질이 틀려져요. 무농약에다 이렇게 만드니까 사람 몸에 그만큼 좋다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예, 예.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거 이거 다 붙여가지고.
어, 그리고 여기에서 주문을 이렇게 하시면은, 이거는 보니까 값이 예. 상당히 여기에 걸맞게 이렇게 따가지고 요즘은 첫물 두물이 없고, 어, 그전에는 첫물하고 두물하고 딱 뭐 구분을 했는데 지금은 첫물 두물이 없고 같이 섞어가지고 합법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고추 따가지고 만들어 만들고 이게 빻으면은, 이게 빻으면은 이제 구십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가 나온다는 유일하게 이겁니다. 근데 값은 더 비싸지고 올해는 책정을 다른 데하고 맞춰가지고 했네요. 그러면 이게 여기서 하시는 게 왜냐하면 뭉치도 말고 그러는 가격 결정이 아니고 있는데 가격 여기는
이거는 비싸요. 이거는 칠만 원.
다른 데도
자, 이거는 제가 오신 기한 거 특별히 한번 써보죠.
아, 그건
아, 예.
우리 저 사무총장님 당연히 더럽고 한번 자주 모이죠. 완전히
여기 내가 저 인양반을 잘 만난 것 같아. 일단 나올 것 같으면 그 선수님하고도 잘 알고 나는 일 년에
한마디만 이거 명품 만들어.
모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거 이제 끝나면은 나무로
잠시 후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청춘 소년단의 공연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매년 이게 내가 한 달 손님만 하는데 많이 나갈 때는 한 천만 원 나왔어요.
잠시 일 분 후에
그 기술이 우리 집에 어른데 옛날 그 유달름 형제가 여기까지 다음 학교 선생님 그 농사에 대해서 아직 그런 우리는 저도 이제 고향이 나도 농사.
무대 한번 바로 만나볼 텐데 앞서 멋진 무대를 선보여줬습니다. 우리 청춘 소년단의 무대 만나볼 텐데 간단히 소개를 좀 해드려도 괜찮을까요?